노바텍이 희토류에 의존하지 않는 차세대 영구자석 기술을 이전받는다는 소식에 상승세다. 이날 전기신문에 따르면 한국재료연구원이 희토류에 의존하지 않는 차세대 영구자석 기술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 재료연 나노재료연구본부 박지훈 김종우 박사 연구팀은 비희토류 기반의 망간 비스무스 영구자석 제조 기술을 개발하고 자석 제조 전문기업 노바텍의 기술 이전을 진행 중이라고 한다. 이번에 개발된 기술이 상용화될 경우 세계 최초로 비희토류 기반 망간 비스무스 영구자석이 산업에 적용되는 사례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기존의 영구자석 산업은 네오디뮴과 같은 희토류 원소에 크게 의존해왔다. 하지만 중국의 희토류 공급 정책 변화와 가격 급등락은 세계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이에 따라 각국에서는 희토류를 대체할 고성능 자석 기술의 확보가 시급한 과제로 떠올랐다. 차세대 영구자석 기술 이전 이후 성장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된다.